봐.
맞지?
와.
파이팅.
탱구엠,
오빠,
탱구엠,
탱구엠, 탱구엠,
강남 가는데? 강남 가는데?
음,
탱구엠.
음,
저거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님?
탱구엠.
마이크 갈린 거 같은데?
펑스하네.
그룹 콜 걸어야 되나? <laughs>
아니, 일단은 차 구해서 절로 따라가 봐.
그룹.
아니, 마이크 되는데 왜 말을 안 해?
뭐야, 왜 이제 왔어? 뭐야, 뭐야. 컹스. 아, 뭐야, 탱구앱이었어? 나인 줄 알았는데.
<laughs>
그러게.
이럴 때도 있는 거지.
근데 우선 강남 없으니까.
예.
그럼 파밍 좀 한 다음에 두면 되겠지 뭐. 응.
네.
어허. 아, 구피 이 녀석 진짜. 그거 일 등 하는 건데.
한양이 있어?
뭐야, 차 소리. 차 소리 들려.
강남 간 거 아님?
아이, 강남이 아니.
응, 구, 구피 한양, 박사리, 형수, 아니 흰수, 그리고 잼민이들 없는 거야?
음,
망아지 혹시 참석했어? 선녀님?
아니,
안 했음.
여덟 시면 참가할 수 있을 텐데.
Marked a location.
애들 참가 신청해야 되는 거 몰라서 그런가?
모를 리가 지금 몇 번째인데.
그냥 안 한 것 같아.
음.
아니, 이득인데 왜 안 함? 어, 니들이, 어, 재미, 클레오놈들이랑 친해지고, 어? 이기면 로얄 패스 같은 것도 받는 애도 있는데, 어? 이걸 왜 안 해?
음. 음.
해좋은 건데.
커스텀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많으니까.
응. 음.
음.
아, 그거 리얼이 생일이라.
어, 달목이 낙사 뭐야?
그 리얼이가 삼월 삼십일에 생일이야. 아, 정신 차려, 클마.
음.
클마님. 정신 차리세요.
글마 인성 논란.
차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바람.
다음 달 사월 일일에 흰수 생일이야.
사월 일 일?
음, 그, 만우절에.
진짜 얼마 안 남았네. 오,
응, 진짜 개웃기게 질 말을 했어.
뭐야, 차 소리.
여기 차 있다.
Marked a vehicle.
아, 나 진짜 오늘 너무 행복했어.
왜?
<laughs> 아침부터 언니랑 배그하고, 막 식당이랑 놀고, 박달이랑 애들이랑 놀고 하는 게 너무 행복했어.
<laughs> 음,
갑자기 막 행복했어. 탱구야, 뒤에 나 있는데.
<laughs>
<laughs> 바로 가버렸어.
어, 강남 온 것 같은데.
최대한 사려봐.
강남 간 거 같다고?
응.
아, 뭐야. 산성이 혼자 걸러갔어?
응? 몰랐어?
응. 같이 있는 줄 알았어, 여태껏.
아, 이거 팀원에 대한 관심, 아, 맞네.
<laughs> 아니야, 이게 이제 캐릭터가 겹쳐서 뜨니까 이제 한 번이 막 우리 캐릭터들 겹쳐서 뜨는 줄 알고 본 거지. 팀원에 대한 애정이 없고 막 그런 거 아니야.
아,
에이, 아니라니까 절대. 어?
음질 겁나 깨졌어, 진짜. <laughs> 오, 어?
와, 나이스.
포핑팀이네? 오, 어, 영양씨 조심.
심지어 엠포인데? 탱구 급해하지 마.
음.
급하면 운전 이상해져. 탱구 급해하지 마.
<laughs>
진정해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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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진정하랬지. 진정해. 아니, 없다.
아니, 없어. 가는 길에 차고 있잖아, 요 앞에.
저기 차 있다, 우아지기.
삼톤에.
왼쪽에. 왼쪽에 우아지.
산성 위치 정확히 어느 좀 해봐줘. 위치 어디야?
산성.
우선 근데 거기, 거기, 거기였는데,
나 톰이랑 베릴.
으흠. 다운페이스.
없나?
어, 여기 문 열렸어. 어, 짜증나. 아, 너무 싫어.
버그, 버그. 와, 얘 사이가 있네.
음,
버기 타고 왔다며, 근데. 그러면은
음.
별로 없겠는데.
글쎄?
알목 낙사했었고.
어. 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쟤 또 뭐야? 어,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
사람 있다.
있다.
응.
사람 있어.
응.
여기에서 멈춰줘, 나는.
어, 보인다, 두 명. 여기 박으면 안 돼. 응.
Stay alert. Stay alert.
안 보이는데. 사이사이에 숨어 있어가지고 안 보여.
아, 나.
이거 아예 컨테이너에서 안 맞는가 해가지고. 됐어?
나이스.
어, 어디야?
에, 들어와.
살릴 수 있지.
릴리션 있어.
어, 언덕 올라간다.
아, 보인다.
어. 봤어.
내가
좀 뒤로 빼봐.
Enemies ahead.
치료할 거 내가 줄게. 아, 보인다. 완전,
아, 토, 토깽님만 이렇게 강남으로 왔었구나. 여기 컨테이너 있고.
음. 아, 근데 저,
언니 여기 미니 있어, 이 시체.
Enemies ahead.
아니, 내가 다, 다 킬 쳤어.
어, 어디? 핑 다시 한 번만. 이거 윗가기를 쏘면은 좀 위험한데.
Enemies ahead.
근데 쟤 보일 수도 있으니까 연막 깔아줄까?
아니, 아니, 아니. 무리 안 하고 좀 이따 먹을래.
자기장 가야 되는데.
근데 가야 되는 건 쟤도 똑같아.
그러니까 걔, 걔한테 하는 소리야. 어차피 가야 되는데 그냥 왜 그렇게 뻑이나 싶어서.
<laughs> 죽기엔 좀 그렇잖아.
<clears throat>
응. 아, 근데 진짜 안 보인다, 잘.
여기에 있어. 살짝살짝 보여.
Enemies ahead.
움직임.
배율 있으면 좋은데.
여기 사 배 있는데, 아.
Enemies ahead!
이거에 사 배 있거든. 자기장 온다.
아, 떨어진 게 이제 철탄?
내가 사 배 먹고 언니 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무리하지 마. 굳이 지금 안 먹어도
근데 집 우리가 아닌 것 같은데. 나 여기서 템 먹을 때 얘 안 쏘던데.
돼. 영양소 배율 없어서 잘 쏘지 않음?
언니 어딨어? 언니 일로 와봐.
응? 야스, 야스. 감사합니다. 깜짝아, 나 딱대 사 번 저거 안 떠가지고. <laughs> 개놀랬네. 적인 줄 알고.
<laughs> 아, 탱구 나 붕대 많은데.
어디 있어? 아니면은 템 별로 없으면 그냥 뺄래?
응, 차 타보세요.
템 맛있는데. 미니 있는데.
아, 파밍 나중에 해. 나중에, 나중에.
그
일단 오빠 힐템 없으니까 가서 내 힐템 나눠줄게. 오야, 근데 깨잘 쏘긴 한다. 차 반피 달았음. 맛있고 구상 하나로 드림. 응.
기름통 못 먹어? 아무도?
어, 기름통 내가 먹을까? 아, 그래.
어차피 이거 반피라.
응.
이제 못 살 거임, 엔더링
아, 지나가는 차 바퀴 터뜨렸어야 됐는데.
으흠. 쟤 뭔데 파밍 개떡상인데?
뭐야, 저거. 에, 차 있다.
이거 차 바꾸자. 응.
응, 차 바꿔. 아니, 아, 그 차선에 이미 차 있어가지고 상관없을 텐데.
어?
터질란.
그러게.
아, 어, 오토바이 보고 사람인 줄.
<laughs>
아, 어휴, 와.
뭐야. 왜, 왜 이래 성격이 급하세요?
아니, 난 내렸을 때 차 멈춰 있었어. 무슨 소리야? 난 내릴 때는 차 멈춰 있었다고.
아, 근데 렉 오진다. 이 층에 이뚝 있어요?
나 이까빠 보면 육두.
나는 이가빠 삼뚝, 아, 삼뚝이래.
아,
<laughs> 이뚝 삼가빠.
I got supplies.
말이 반대로 나오네.
나는 삼뚝 일까빠인데.
야, 미안. 어, 와, 근데 왜 이래, 렉 왜 이래 심해?
아,
걷는 중,
응.
음,
대회 이제 일주일 남았나?
아, 일주일 남았어.
아이고, 안 싸웠나 봐.
우리 빼면 여섯 명인데 뭐.
응. 에란겔이라 사람 잘 안 줄기네. 이 판 끝나고, 아, 이 판이란다. 커스텀 끝나고 점수나 올려야겠다.
나도, 나, 나 점수가 아니라 실력 올려야 될 것 같아.
응? 왜? 나 이번 시즌 사천오백 찍고 끝낼 건데.
사천오백이면 몇 점, 뭐야?
응?
별세 개.
에이스의 별 세 개.
음,
근데 이미 지금 별 한 개 달아놔가지고.
나도.
산성이 점수 역전했다.
나 멋있어. 나 오늘 시동이한테, 시동이랑 듀오했거든?
응.
그러니까 갑자기 나보고, 아니, 왜 이렇게 못해요? 왜 이러는 거야? 와, 개빡쳐.
<gasps> 말 개심해.
띵이, 띵이, 어? 칠백을 찍고 있는데 거기서 내가 잘하길 바란다고? 이러자마자 <laughs> 미안 이러더라. 미안. 아, 친구가
왜?
차 소리 듣고 다른 애가 우리 차 뺏어가려나 했어.
없음.
나 기름 있어?
거의?
지금 넣어?
자기 구상 없다, 손.
나 하나 있다, 손.
음흠. 내리고 템 나눠드림.
와, 인도네시아 코로나 이제 구백 명이야.
<laughs> 레전드.
사망자가 팔십 명이야.
레전드.
이탈리아 엄청
어,
음.
심함.
거기는 진짜 개오바. 뭐 어디지? 어디서는
사망률도,
어, 어디서는
사망률도 십 퍼센트야.
그
음.
뭐였지? 어느 나라에서는 그 코로나 안 걸리려고 에탄올을 먹었다는 거야. <laughs> 그,
미쳤네. 아니, 생각보다 너무 무식한데?
그 이란이었나? 어쨌든 에, 먹어가지고 결국 죽었지.
개꿀. 밥에 남아요?
어,
음.
음.
고사.
걸쳤네. 이거 한의정원 있겠다.
보스카.
I got supplies.
어, 여기 삼독 있음.
아이템으로 희망을 갖는 건 실수야.
나도 삼
아이템으로 희망을 갖는 건 실수야.
계단에, 계단에 사배 버려놨.
I got supplies.
뭐 레닷이나 대탄이나 필요한 사람 없지.
예, 괜찮아.
음흠.
지금 움프거든. <laughs>
나도 텀이 되니.
쌤지. 아, 맞아. 그거, 이거 받으셈. 그, 그거 하나랑.
아?
아니다. 두 개 가져. 어? 나 노트북 세 개였거든.
미친 언니 운빨 뭐야?
네, 한 집에 두 개가 있었어요.
백! 내 집에도 왜 안 나타나줬어요, 백.
네. 아, 맞아.
아, 아까 진짜. 음.
주황핑? 하늘정원? 에, 가도 나쁘지 않지. 뭐야, 다 삼뚝이야? 부자네.
응.
우리 스쿼드. 어, 지금 가는 거 아니야?
아까 노래방 짱 재밌었다고.
네.
성이 노래 부르는 거 개재밌었다고.
노래방.
재밌었고.
그러니까 탱고가 오기 전에 노래방 하고 있었단 말이지.
응.
나랑 이제 나랑 시경이랑 둘이서 노래방 하다가
응?
슬슬 사람 들어오니까 라면이 들어오고 한양이 들어오고 다 들어오는 거야.
응. 아, 보급 이백삼십
어.
짱 재밌어.
Marked a location.
어, 어, 기름 두 개 먹은 줄 알았는데 이상하다. 하나네.
디비에스요.
B, 디비에스.
개똥총.
<laughs>
왜?
어, 나, 나쁘진 않지.
훈련장에서 해봐.
아, 근접 뚫을 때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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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하지.
근데 나 전에 디비에스 캐잘 쓰는 사람 봤었어. 진짜.
나쁘지만 않은 게 문제점이지. 좋, 좋지가 않다는 게 단점.
어, 계- 계단 좋긴 하지.
친구 드링크 있어. 잠시만.
응.
두 개를 안 먹어놓네.
저기 보급 떨어진다.
친구 마실 거 남아?
Marked a location.
저기 보급.
응?
아, 오랜만에 학교 갔다 왔다고 다리 개 아파, 지금.
에.
운동 부족이.
난 오랜만에 밤샌다고 체할 것 같아.
야래, 야래.
음.
다들 늙었구만.
잘해야 해. 늙었단 말이지.
아,
사소리
사소리.
아, 차소리 온다. 어슬렁어슬렁 거리는데?
그러게.
갔다.
올라가, 올라가.
있는데?
갔어?
아, 저기로 갔어.
Enemies ahead. Marked a location.
<laughs> 발소리 듣고 갔나 보다.
저기에 차도 있어.
발소리 네 개인 거 보고.
아, 근데 저기로 쭉 뺐는데?
Enemies ahead.
오, 쑥 돌았어.
그럴래? 아,
아, 애들 연기나 보다.
까비.
뭐야. 나랑 같이 문 부술 사람? <laughs> 문 부술 사람.
나는 페일이 없어서 굳이.
뭐지, 낙차 있는 건가? 어,
우리 에스엠지니까 있을걸?
음,
안 할래.
다 좀 해봤네.
여기 차 뭐야?
Enemies ahead.
아이고.
아, 경쟁가들.
Enemies ahead.
여기 보급이야. 삼백사십오 방향 보급이고 저기 언덕에 차 있어.
저거 차 쟤는 아니야?
아, 제니야 저거?
응.
체리야.
갈까?
그래? 조심히 다녀오세요. 어,
오,
어,
양양스.
냥냥스.
양면호스.
오,
오, 혼자서 분발하니.
에스엘알 깨 아프겠는데.
저기 누워있잖아, 오빠. 언덕에 차에 누워있잖아, 사람.
누워있다고? 사람이?
가야 된다.
아, 잠시만.
뭐 있다?
여기 누워있어. 저거 차에 사람 있네.
Enemies ahead.
한 명 기절했어, 거기가. 아이고. 거기가 기절이었네. 하나 더, 하나 남은 거 넣을게.
그건 뭐였어요?
들어오자.
음,
아, 있다, 있다, 있다. 나무.
나무.
음, 하긴.
어, 진짜.
아, 나무, 나무.
Marked a location.
나무, 나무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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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나무, 나무.
Enemies ahead. Watch out. Watch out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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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돈다.
Watch out.
죽여, 죽여, 그냥 죽여. 왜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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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Watch out.
위에, 위에, 위에.
Watch out.
나 피 먹고 갈게.
Enemies ahead. Enemies ahead.
음, 붙는다.
Enemies ahead.
카카.
어, 나이스.
응,
다 살릴 수, 아, 다 살릴 수 있을걸?
다 살릴 것 같은데. 응.
딱대 살리시면 딱대.
아, 슈퍼 세이브 했다, 오랜만에. 뿌듯하네.
근데 왜 내가 기절일까?
아,
이상하다.
있어.
와, 나 정신 차리고 보니까 다 기절이길래 놀랬잖아. <laughs> 그러게.
아니, 난 이상했어.
깨달아.
나 갑자기
제
에답 있다.
기절했어.
냥냥스. 냥냥스.
아, 여기 팔 배 버려놨어. 팔 배 먹어. 아, 엠포였는데 움프한테 발렸죠? 뿌키뿌키. <laughs> 아, 에바지, 에바지. 그랬다, 무서워.
나머지 셋. 핑 찍은 집에 있겠는데?
어. 오.
아니다, 아, 쉣.
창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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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고.
뭔데?
이거, 이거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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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응, 차 못하겠는데.
응. 저거 애초에 바퀴 터져 있어.
아, 차, 근데 리얼 개컹스다. 어?
어, 나이스.
어, 나이스.
개꿀. 어?
창고 쪽이었지.
응.
여기 하나. 창고 쪽 둘.
창고에 또 있는데?
둘 더 있어.
어, 창고 둘 라스트야. 창고 둘 라스트. 어?
나이스.
연막 피고 들어가자, 이거.
기름인데?
연막 제가 폈어요.
음.
창고에 있다.
<clears throat> 음.
응?
창고 안에 있어.
와, 나 진짜 연막 개못 핀다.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나 연막 이제 없어. 사려, 사려. 붙는데 좀 걸려.
아, 하나 기절시켰어.
응, 빨리 붙어주라.
Watch out! Watch out!
이거 살릴 텐데.
조심, 폭 조심.
나이스.